다 했으면 비빔하고 끄고 콩국수에도 너무 많이.
나중에 3,000원 내면은 버터구이 무조건 먹어야 돼.
버터구이. 되고 여기 안으로 채우셔야 돼요.
네.
뚜껑 닫고 현미경으로 갈 거예요.
우와. 와. 그럼 이거는 완전 비빔국수네. 제가 이번에 중간고사를 하나 보는데 강의를 많이 안 들어놔가지고 미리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제가 원래 그램을 쓰고 있었는데 카페 가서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게 팔꿈치에 탁 쳐가지고 키보드에 다 쏟은 거예요, 물을, 커피를. 그래서 하나 장만했습니다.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. 이거는 갤럭시 북 프로 5. 맥북을 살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다 애플 유저거든요. 거의 맥북이랑 비슷하지 않아요? 그리고 엄청 가볍고 제일 중요한 점, 오리진이 됩니다. 맥북은 오리진이 안 돼서 사지 말라고 주변에서 다 말리더라고요. 그래서 갤럭시 북 5를 샀고 너무 만족 중이에요.
짠. 우와. 진심이다, 진심이야. 노시원! 독감 브이로그. 응.
너무 안 올렸어, 요즘 이거.
그치? 아, 내가 저번 학기에 쉬었잖아. 그래서 못 올렸어. 5,000원.
5,000원 지원이네.
아, 5,000원. 아, 그래서, 아, 2만 원이래. 25,000원인데 2만 원인 건가?
저게 어디야, 그래도.
그러니까 5,000원 이나.
그지?
셋 다 내일 앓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내일 다 같이 출근 못하는 거 아니야? 몸무게도 좀 볼래. 내 몸무게 비밀이에요.
봐야지.
근데 몇 킬로인데?
저 비밀이에요.
80킬로?
아니에요.
이거 얘 아니에요야?
아닌데요?
나 미니가 따라해야지.
<laughs> 두드러기 알레르기 증상.
귀나 체온 한번 잴게요, 주제님.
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.
정대. 너무도 맞는다.
아, 안 돼.
김희수 꼴등임.
언니 원한 대로.
아니야, 밑에서부터야.
아, 그래? 어쨌든 난 가운데.
누가 봐도 위부터 같지 않아요?
끝났어? 딱 반보도 안 아픈 것 같은데?
네. 아, 네.
나도 있어. 운동 안 하면은 저런.
저 운동해요, 언니.
<laughs> 너 아, 맞다, 너 하지.
저 스피닝 한다고요. 언니 왜 자꾸 저 무시해요?
오늘의 야식 순대.
와, 냄새.
응.
김성근 감독님 또 보고 계십니까?
우는 거 아니야?
그 에어백 이런 거에 담아가지고 그걸 이제 TM 앞에서 딱 깐 다음에 이제
근데 우리 꽂을 수 있는 데 있나?
오픈 카이스트라서 애기들 사진 찍어주고 왔어요.
로봇이야.
진짜 애완인가?
아니?
애완이면은 그걸 했을 것 같아.
어떻게 지나가지? 그냥 지나가 봐.